풀 거냐면 일단 A, B 각각의 넓이를 구할 수가 없어서 A 부분과 B 부분 그리고 공통으로 갖고 있는 부분 생각할 거야. 즉 여기 하얀색 부분 있지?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 A와 C를 더한 부분의 넓이에서 B와 C를 더한 부분의 넓이를 빼준 걸로 A 빼기 B를 구하겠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A 더하기 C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요 A 더하기 C는 X축 꺾어 올리기 전에 이 부분의 넓이랑 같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는 integral 영부터 사까지 영부터 사까지 절대값 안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dx를 적분한 거에 절대값을 씌워주면 되겠지. 이해돼? 자, 그럼 뭐야? 절대값 마이너스 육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 공식이죠. 그래서 여기가 사의 세제곱이니까 여기가 삼, 여기가 이. 삼분의 육십사, 사, 십육이다 라는 거지. 삼분의 십육. A 더하기 C가. 자, 두 번째 B 더하기 C는요. 이 B 더하기 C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뭐야? 요 이 차 곡선과 요 y는 x로 둘러싸인 요 빨간색 부분에서 여기 x축으로 둘러싸인 방금 구한 a 더하기 c를 빼준 게 b 더하기 c가 될 거 아니야. 왜?
근데 저거 A 더하기 C 삼분의 삼십이.
아, 사, 사, 십육 아닌데? 사, 사, 십육 맞는데? 뭐?
저 사 세제곱 육십사.
아! 사의 제곱 곱하기 이가 돼야 되는 거지? 이 하나 약분했으니까 삼십이죠, 삼십이. 아니야? 맞지?
맞아요, 맞아요.
어, 삼분의 삼십이, 쏘리. 그 다음에 이제 b 더하기 c는 요 y는 x랑 얘랑 둘러싸인 부분의 빨간색의 넓이, 즉 빨간색의 넓이를 찾으려면 이 교점을 찾아야겠네. 이 교점 영부터 얘까지 적분을 할 거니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랑 x랑 같다라고 놓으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는 영이니까 얘가 오다 이 말이야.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오까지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dx에서 빼기 integral 여기 영부터 사까지 영부터 사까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를 빼준 거. 이게 b 더하기 c다라는 거야. 근데 얘는 위에서 구했죠? 삼분의 삼십이. 그지? A 더하기 C 삼분의 삼십이. 얘만 계산하면 돼. 근데 얘도 영이 되는 게 윗끝 아래끝에 있으니까 공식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그래서 얘가 육분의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가 된다. 빼기 육분의 육십사가 되니까 육분의 육십일 이렇게 되겠죠. 어, 뭐야? 또 숫자가 이상한 것 같은데?
두 개 빼야 되는 이분의 곱하기 오니까 오, 오.
어, 맞아? 그럼 답 나와?
네. 네.
아, 그래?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이제 얘랑 얘를 뺀 게 A 빼기 C인 거죠? A 빼기 B인 거죠? 그럼 삼분의 삼십이 빼기 육분의 육십일이니까 육분의 육십사 빼기 육분의 육십일, 육분의 삼, 이분의 일. A 빼기 B가 이분의 일이니까 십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오가 된다라는 거야. 오.
일, 일,
도윤아!
오.
정신 좀 차려!
제곱시.